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강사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매집주 받으셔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대한전선인데요. 자, 대한전선은 시장에서 전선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오늘 대한전선 종목 급락이 이렇게 나왔죠. 자, 급락 이유로는 무상감자와 유상증자를 추진한다는 소식 때문이었는데요. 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무상감자와 유상증자 소식은 악재가 맞고요. 자, 이번 대한전선의 무상감자 유상증자 추진 이유는 바로 재무구조 개선 및 신사업을 추진하기 위함입니다. 자, 일단 시장에서는 그렇게 큰 악재로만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종가가 마이너스 12%대로 마감되었지만, 자, 일봉 캔들은 양봉 마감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오늘 기관 투자자들이 165만 주 이상 순매수를 해주었고요. 165만 주. 오늘 기관에서는 이 대한전선 종목의 저점 매수 찬스로 삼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향후 대한전선 종목의 추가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는, 자, 앞으로 추진하는 이 신사업에서의 좋은 결과가 나와야만 이렇게 상승 반전을 꾀할 수가 있겠고요. 자, 차트를 살펴보시면 자, 현재 2,000원 라인이 중요 라인이죠. 자, 향후 2,000원 선을 회복해 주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2,000원 돌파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라는 전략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한전선 종목 분석해 봤고요. 자, 나는 현재 대한전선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교수 손 잡으시고요. 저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대한전선 종목의 총 정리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총 정리 자료뿐만 아니라 향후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자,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실시간입니다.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대한전선의 총 정리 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